실수 A에 대해서 집합 이건데 원소 개수 이거 할 때 이거 구하세요가 문제. 이거 이제 집합을 조건 차시법으로 나온 거 표현한 거고, X가 원소지. X는 이걸 만족하는 그런 X가 야의 원소가 되는 거잖아. 내가 지금 몇 차식이야?
2.
2차식. 이라고 하면 이 문제 못 풀어. 왠 줄 알아? 선생님이 항상 뭐가 뭐일 때 뭐 해라? 최, 고차, 계수가
정수.
문자일 땐 조심하라고 해. 뭐라고?
최고차 계수 문자일 때 조심.
최고차 계수가 문자일 때
최고차 계수가 문자일 땐 조심하라고 해. 예. 뭘 조심하냐? 문제에 2차, 3차 이런 말이 있나 없나 보라고 해. 근데 여기는 그런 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얘가 2차 방정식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 A가 얼마일 때?
0.
A가 0이면 얘가 사라져. 1차, 그 2차가 아니라 1차일 수도 있어. 이해돼? 그거 조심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는데? 문제 2차 방정식 이랬으면 A가 0이 아니야. 2차 맞아 그러면. 근데 그런 말이 없으면 A가 0일 수도 있고 그럼 2차가 아닐 수도 있어. 여기까지 understand? 응. 자, 어쨌든 기역 봐볼게. 기역. 자, limit A가 0으로 갈 때 FA는 F0이다. 일단은 F0 먼저 하자. F0은 누가 0이란 말?
X I A
못 들어. A가 0이란 말이잖아. 맞지? A가 0이었다면 식이 어떻게 변해?
2
마이너스 4
A가 0이면 얘가 얘 없어지고, 얘 없어져서 마이너스 4x 이렇게 써야 돼.
더하기
마이너스 4x 여기 0이니까 더하기 2는 0이. 그럼 이제 x가 나오면서 x가 몇 개?
1개.
한 개. 누군지는 안 중요해. 우린 지금 원소의 개수만 중요해. 예. 그 F0은 얼마야?
1개.
1개.
1 되는 거지. 이해되면? 이거 해볼게. limit 이제 A가 0 플러스, 아니, 0으로 갈 때구나. 이때 FA 해볼게. 근데 여기서는 A가 0, limit A가 0으로 간단 말은 A가 0이란 말이야? 아니면 0은 아니란 얘기야?
0은 아니.
0은 아니고 0에 가까워진다는 말. 0은 아니. 이건 A가 딱 0이란 말. 그럼 얘는 뭐야? A에다 0 넣으면 안 돼, 원래는. 0이 아니야. 뭐 0.00001이어도 어쨌든 뭔가 있기는 있어, 사실. 그럼 얘가 몇 차다?
2차.
2차가 되는 거. 그 얘가 2차 방정식인 거. 2차 방정식의 원소의 개수를 알아야 되잖아. 여기서 원소라고 하면 x의 개수를 알아야 되잖아. 즉 2차 방정식 x가 몇 개인지 알고 싶어. 뭐를 확인해 봐야 돼?
3배.
3배.
한 번씩을 해봐야 돼. 이 순간의 값을 알려면.
판별식 하는데 그럼 b의 제곱 얘가 b지. 이거 제곱할 때 2a 빼기 4라고 하지 말고 이걸 그냥 제곱하면 4 곱하기 이걸 제곱 이렇게 하는 게 낫지. 그래서 b의 제곱 마이너스 4 a는 이거 c는 이거. 근데 c를 곱하면서 부호가 플러스로 변하면서 이렇게 돼. 그래서 얘가 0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야 돼. 이해되는데 그럼 이거는 근데 우리가 이제 판별식을 확인할 때는 판별식의 정확한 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0보다 커? 그럼 뭐가 몇 개?
두 개,
실근 2개. 0이야? 그러면 예, 0보다 작으면 없어요 하는 거는 중3이나 얘기하는 말.
한 개, 없,
뭐라고 해야 돼?
허수,
허근 2개라고 해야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부호를 볼 거라서 정확한 값을 계산할 게 아니라 부호만 볼 거라 4로 나눠도 돼. 귀찮아서. 4로 나눴다고 부호가 달라져?
아니,
아니니까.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에 a제곱 마이너스 2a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4가 되잖아. 맞아? 그럼 얘가 이제 0보다 큰지 작은지 봐야 되는데 0보다 클까 작을까?
작은,
작아요? 어떻게 알아요? 잘 모르겠네. 0보다 큰지 작은지. 아, 짜증나 진짜. 이거 저기 뭐냐 꼭지점 세볼까? 그럼 a-3의 제곱에 마이너스 5가 되지. 아, 아니, 그럴 필요 없구나. limit a가 0으로 가는구나. 여기까지 된 거? 근데 우리 지금 limit a가 0으로 가는 상황이긴 하지. 0에 가까이. A가 0에 가까이 가면 얘는 얼마에 가까이 가?
0, 0,
0에 가까이 가고 이거는 0에 가까이 가고 결론은 4에 가까이 가는구나.
4,
그럼 이거의 판별식이 a가 0으로 가는 경우에는 판별식이 얼마에 가까이 가? 4에 가까이 가. 맞아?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
1, 1,
못 들어. 왜 1이지?
두 개,
2개. 내가 지금 뭐의 값을 확인해봐?
판별식,
판별식의 값을 확인해봐. 왜 판별식을 확인해봐? 뭐가 궁금해서?
개수, 원소,
개수. 개수가 궁금해서 판별식 해봐. 근데 판별식이 어떻게 된?
0보다 크고
양수가 나와. 그 말은 무슨 말?
실근 두 개,
실근 2개. 이해돼? 근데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 4 나왔다 쳐이? 그럼 이때 뭐라고 해야 되게 얘는?
없다.
이때 0이라고 하긴 해야 돼. 왜?
실수,
실수라서 실근만 보고 싶은 거야 사실. 허근 나오면 실근 없다고 해야 되는 거긴 해. 어쨌든 지금은 이제 이거라서 실근 2개. 그래서 너는 땡.
그리고 일반적으로 다항함수에서는 이 다항함수가 뭐야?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이런 게 다항함수고, 다항함수는 끊겨 안 끊겨?
안 끊기.
안 끊겨. 연속이야. 그러니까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아. 그래서 극한값 구하라고 해도 우리가 함수값을 대신 구했어. 어차피 극한값이랑 함수값 같거든. 어차피 쭉 다 이어져 있거든. 근데 이제 아까 그 바로 옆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끊기는 그런 불연속 그래프거나, 이제 얘도 뭐냐, A가 0이면 1차고 A가 0이 아니면 2차고 완전 성격이 달라지잖아. 이런 경우에 얘네 보고 무조건 똑같네 하면 안 돼. 그럴 때 이게 꼼꼼히 다 따져봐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안 돼?
그
이제 니은에 될까? 자, 이거는 A가 C로 갈 때, C 플러스로 갈 때 이거랑 C 마이너스로 갈 때 실수 C가 두 개냐가 문제지. 2A 제곱인데 누구니 2 안 쓴 거? <laughs> 2 써야 되는데 A제곱 A제곱 2A 제곱인데. 이래도 달라지진 않아. 그래도 0으로 갈 때 얘가 4니까. 그래서 기역은 넘어갈게. 이제 니은 할 거야. 자, 니은은 뭐냐면 이거랑 이거 같냐. 문제. 그럼 얘가 있잖아. 이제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제 이 원소의 개수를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이 원소의 개수를 할 때는 뭐냐, 지금 판별식을 봐야 되는 거잖아. 중요한 건 결국은 A가 0이면 1차, A가 0이 아니면 2차. 이때는 이제 판별식을 봐야 되는 거지. 근데 1차가 되려 1차일 때는 근이 하나지. 그땐 딱 A가 얼마일 때?
0.
딱 A가 0일 때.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뭐 fx 그래프를 그릴까? fx 그래프 그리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하다. fx 그래프 그리자 그냥. 이게 아니라 판별식 그래프를 그리자. 2로 묶으면 얘가 인수분해가 되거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이걸 갖고 내가 FA를 그릴 거야. 응? 어떻게 되냐면 이제 1하고 2에서 좀 이렇게 되는데, 얘가 1이면 이거 판별식을 그린 거잖아. 판별식을 내가 그림으로 표현한 거잖아. 얘가 1이면 판별식이 얼마 돼? A가 1이면 판별식이
0,
0이잖아. 맞아? A가 1이면 판별식 0이네. 그때 야이는 실근 몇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가져. 판별식 0이면 실근 하나 가져. 얘가 2면, A가 2면 판별식 얼마?
0,
0. 그때 실근 몇 개 가져?
한 개,
판별식 0이니까 실근 하나 가져. 근데 얘가 1하고 2 사이 있으면 판별식 0보다 커 작아?
작아요.
작아. 판별식 0이면 0보다 작으면 얘는 실근 몇 개 가져?
안 가요.
안 가져. 그때는 이렇게 돼. 여기 까만 건. 뭔 말인지 이해되면?
네.
근데 얘가 A가 1보다 작으면 판별식 어떻게 돼? 0보다 커.
커요.
그때 실근 몇 개 가져?
두 개,
두 개 가져. 그럼 얘 이렇게 돼. 그래서 알까? 2보다 크면 판별식 어떻게 돼? 0보다.
커요.
그리고 얘 실근 몇 개 가져?
두 개,
두 개 가져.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그려져. FA 그래프가. 사실 틀렸는데. <laughs> 어디가 틀렸냐면 A가 딱 0일 때. 아까 위에서 봤지만 A가 딱 0이면 얘가 몇 차식이 돼?
1,
1차식 돼. 그때는 아까 F0은 1이라고 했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되겠네. 이건 뻥 뚫린 거. 그래서 불연속인 순간은 몇 개? FA가 불연속인 순간은
없어요.
없어?
아, 두 개,
두 개야? 세 개야. 0일 때, 1일 때, 2일 때. 여기도 끊겼고 여기도 끊겨 여기도 끊겼는데. 불연속인 순간은 세 개야. 근데 니은은 불연속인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랑 뭐랑 다른 거 물어보는 거.
극한,
그러니까 잘 말하면 좌극과 우극, 우극과 좌극이 달라지는 순간을 물어보는 거. 여기 좌극 우극 같아 달라?
달라요. 같아요.
같은데 좌극도 2고 우극도 2인데. 불연속이긴 해. 얘는 왜 불연속이야? 뭐가 달라서?
함수값이
함수값이 달라서 불연속이지. 좌극 우극은 같아. 여기 좌극 우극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 여기는 달라.
달라요.
그래서 니은 맞았다 틀렸다?
맞았다.
맞았다. 디귿은?
맞아요.
디귿도 맞았다. 얘는 1하고 2일 때 니은은. 디귿은 거기다 0까지 3개 맞았다.